같이 하자. 잘한다. 너 소질 있다.
초콜릿은 굉장히 좋아하고요. 이틀에 한 번씩 사 먹거든요.
너무너무 좋아해서 뭐 음료도 핫초코 이런 것만 먹고.
초코 싫어. 초콜릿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니, 그 정도로 싫어하는 건 아닌데 평소에 약간 제 돈 주고는 잘 안 사 먹는데.
왜 이렇게 극혐하시죠? 당 떨어졌을 때? 일부러 막 찾아서 사 먹진 않는 것 같은데.
나는 고등학교 때 킷캣 진짜 많이 먹었어. 부셔가지고 미리 부셔놓은 다음에 입에 넣고 녹여 먹어서. <laughs>
어.
약간 선물로 많이 받는 것 같지 않아?
음,
한 개씩 꺼내주고 약간 친구들이.
맞아요.
아, 이게 가장 오리지널한 제품.
이거 근데 안에서 이렇게 뜯어서 먹는 재미잖아.
아, 맞아.
똑똑거리는 거? 고등학교 때도 많이 먹어서 똑같이 맛있는 것 같아요.
나 근데 이거 약간 킷캣 볼 때마다 그 생각은 했어. 찰리와 초콜릿 공장. 모르세요?
아, 그러니까 아는데요.
골든 티켓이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저 그런 생각 안 해요. 달다.
끝?
당 충전이 된다.
어, 노란색이다.
오, 일단 포장이 되게 예쁘네요.
감귤 색깔. 어, 냄새 엄청 상큼하다.
음,
입에 넣자마자 감귤 향이 확.
맞아.
금색이야.
이게 진짜 그거죠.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서 골든 티켓.
아니지, 그거는.
아, 골든 티켓. 과하지 않은데 감귤 맛이 나요. 막 그 초콜릿에서 끝에 약간 상큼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싹 감싸주는 느낌. 아, 약간 감싸준다.
감싸주는 느낌?
약간.
저는 진짜 카라멜 좋아하는 게 카라멜 프라푸치노 아니면 달고나 느낌? 아니면 설탕 얼린 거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똑같이 뜯으면 되나?
이 삼각형 표시가 있는데,
오, 카라멜 안에 들어있는 게 보인다.
음, 음,
여기 엄청 보이네.
내 건 왜 안 보이지?
씹히는 맛이 있어서 진짜 식감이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엄청 진하다.
그 안에 카라멜 알갱이가 막 이렇게 박혀 있는데? 당이 0부터 100까지 있으면 지금 100까지 다 채워진 기분이에요.
나 ASMR 해볼게.
A M 뭐요?
그 있잖아, 탁탁탁탁 튀는 사탕.
Popping candy?
Popping candy.
Pop, 아, popping candy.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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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나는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되게 좋아하거든.
어?
커피는 약간 헤이즐넛 쪽만 먹어서.
뭐야, 왜 나 따로 놔둔데?
헐. <laughs> 엄청 정직하게 헤이즐넛이라고 써있어.
이게 킷캣 헤이즐넛. 안에 헤이즐넛들이 다른 초콜릿보다 고소한 느낌?
고소한 느낌.
음.
내 기준 표지?
표지가 아니라 포장지.
포장지.
포장지가 제일 마음에 들어.
옆에 너무 이렇게 당당하게 헤이즐넛 크림이 있어가지고.
난 이 총 쏴지는 게 너무 웃겨.
아, 헤이즐넛.
총을 쏘고 있다.
그만큼 헤이즐넛 맛이 강렬하다.
야, 입 벌려라.
아, 들어간다.
총알 들어간다. 총알 한번 쏴보겠습니다.
강렬하네. 다시 포기해볼게요.
아빠각스.
이거는 겉으로 봐서도 되게 많이 박혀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헤이즐넛.
헤이즐넛이.
제가 또 ASMR 한번 해볼게요.
같이 하자. 너 잘한다. 너 소질 있다.
되게 민망해요.
너 유튜버 해도 되겠다.
그리고 생각보다 맛이 엄청 좀 진해요. 헤이즐넛의 그 고소한 맛? 그러니까 단 게 먹고 싶긴 한데 너무 too much한 거 약간 좀 그렇다 싶은 사람은 그러면 약간 이 헤이즐넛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쿠키? 쿠키 크럼블. 약간 쿠키 맛이 날 것 같은데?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여기 딱 검은 색깔 보인다. 엄청 바삭바삭해.
음.
상큼할 것 같이 생겼어요. <laughs> 포즈는.
턱턱.
약간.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쿠키맛 난다. 나 덜 다네.
확실히 좀 덜 단 것 같아. 초코 안 즐기지만 초코는 먹고 싶고.
당 떨어지는데 충전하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을 못하고.
그럴 때는 킷캣 쿠키 크럼블. 다크 초콜릿 먹을 때 살짝 달달하면서 쌉쌀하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다크 초콜릿만큼의 쌉쌀한 건 아닌데 한 이만큼 달달하면 이게 쌉쌀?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되게 즐거우신가 봐요.
진짜 앞에 너무 좋았어요. 쌉쌀하네? 약간 이렇게 설렘 이런 느낌인 거죠.
약간.
나는 1위는 카라멜.
1위 캐러멜, 2위 나는 감귤, 3위는 헤이즐넛 캐러멜. 아, 헤이즐넛 킷캣.
다 캐러멜로 해, 그냥. <laughs>
저는 1위가 이거고
카라멜은? 카라멜 너무 달았어?
약간 제 입맛에는
헤이즐넛이 1위고 저는 2위가 카라멜. 그러니까 왜냐면 약간 이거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
의외인데?
내가 초콜릿 좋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 충전을 해야 되고 하고 싶을 때 그냥 딱 먹고 딱 끝내고 싶단 말이야.
캐러멜. 빠른 시간 안에.
빠닥 딱 따닥 왕 이렇게.